아, 네, 여기로 가면 되나?
뚜뚜뚜뚜뚜.
뚜뚜.
오, 결승 빨라진 건가?
빨라지긴 했어 확실히.
캐럴급 정도 돼야죠.
그냥 그거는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지 않을까?
인정.
쟤네 왜 저기,
와, 세 명이 저렇게 몰려. 무섭다 저기. 제이에게서 낯선 근딜의 향기가 난다. 드렉슬러가 왜 여기 있어?
뭐지?
잡아라!
어, 잠깐만, 이거.
와우!
어,
뭐야, 제 방이네?
아니?
오잉?
미안. 아,
뭐야, 이거.
드래곤, 그래.
어, 못 때렸다.
아이고, 죽겠다. 나 죽는다? <clears throat> 버팀.
뭐야, 이거 에바였어?
아, 아,
이 아니야?
에바 개피.
아, 살았다.
나이스. 오, 나 살았음. 와, 튼튼해. 역시 야생의 린은 무서운 존재야.
제이 방이에요.
제이 방이야. 근딜인 줄 알았더니 방이더라.
제이가 아주 튼튼해.
아, 제이다.
찌롱.
뭐야 이거? 너 뭐하니? 안 돼, 혼자 가면 안 돼. 아울, 아울, 아울.
네.
응, 절로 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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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대만 맞고 마저 말어 왜. 아야.
아, 그거.
<laughs>
해피. 아, 이게 끝내.
에바 개피?
답.
형 피가 아까부터 너무 간당간당해.
아, 진짜 나 피가 안 차 지금.
아니, 그러고 있으니까 안 사지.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 <laughs>
오, 일자결승 아니고 확실히 빠르구나.
안 보여. 어, 잡았다. 아, 세.
걸어, 걸어, 마틴 걸어. 넌 할 수 있어, 걸어. 에이, 이게 뭐야. 살려주세요.
드래곤. 아우, 뒤로 맞았다.
아,
네, 잡았고.
에바. 잠깐만.
아, trooper 이러지 마, 나한테. 아, trooper 나한테 이러지 마.
아, 1인공을 쓰다니.
헝.
아.
헝.
로라스가 생각보다 편해서.
에, 뭐야, 얘.
스킬이 다 빠져.
뭐야, 왜 안 돼? 반피 아래.
아이고.
뭐야, 이 드래기. 아니, 드래기가.
드레이가 로라스처럼 플레이하는데 아까.
그니까요. <laughs> 샷 한 대 맞고 사라지는 운명인데.
얘 개피야.
어디가? 일로 와.
뒤에, 뒤에. 뒤가 딱 하고.
어, 나이스, 내 킬.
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어. 아이씨.
저희 반 남았다.
아, 리나면 진짜 leveling을 못해. 아, 억울할 정도로 leveling을 못해. 환자.
감자.
야, 드렉슬러 또 앞으로 나와?
야.
으아, 안으로 들어간다! <laughs>
와, 수많은 별.
드래곤.
그래서
마틴?
어,
린 먹었어.
안 먹었어?
어?
야, 봐봐. 뭐야, 얘.
어예, 매트리 꿀.
쟤 뭐하는 애?
아, 저 친구가 페르소나 채워주러 오네.
아야!
안 돼, 임마!
밭? <laughs> 클리브와 루이스는 정말 좋은 캠입니다.
따가가가가. 나이스.
예!
안 돼, 일로와!
야, 영동.
<laughs> 안 돼!
아, 안 돼. 못 피해.
아이고.
올.
<laughs> 나 영동만 갖고 피가 없을 줄 알았어.
저거 헬레나님, 빨리 중앙! 중앙!
나이스.
중앙! 빨리 저희 살려요. <laughs> 아니, 버리셨어.
아, 진짜.
어, 뭐 하시는데?
<laughs> 아니야, 괜찮아.
어.
어쩔 수 없이 버려야 돼.
클리브님 빨리 죽어.
그래가지고
미 있어서 죽었네?
아, 나 레벨이 안 올라. 지옥의 18렙이 됐다, 이제.
제이 엄마.
뭐야, 도망갔네?
아, 등 뒤로 창이 지나왔어.
어머, 어머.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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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반자.
감자.
센터.
오른쪽 드래기용.
드래곤.
그리고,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얘 뭐지?
어, 너무 아파. 아, 아이씨, 스피가 없네.
나!
듀랑 노티.
나이스. 아이, 뭐야, 제이 내가 죽였어? <laughs> 제이 내가 죽였어?
어.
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laughs> 형, 시 안 봐?
맞아, 나 안 해.
위험할
나 피 없어서 안 돼. <laughs>
아,
안돼, 가지마!
안 봐도 되겠다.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이러지 마, 나한테. 아, 뭐야, 왜 또 저기야?
아!
아이.
쟤 때문에 죽어서 개줬어.
뭐야.
<laughs> 아니야, 나 초신공 나왔잖아.
개좋대.
아, 아싸. 아싸. 내 거야. 다 내 거야. <laughs> 아, 나 이거.
됐다, 도망가야지. <laughs>
드랙이 자꾸 일선 서면서 뭔깡으로 노티를 따는 거지.
죽을 뻔했다.
맞기 전에 죽이면 된다는 생각 아닐까?
노틴데 그럼. 근데 노라스는 왜 그러는 거지?
저러다가
안녕.
대충 공격이.
감자.
우리 냉동님하고 만났던
놀래라, 친구야.
어, 아. 사람 왜 있어?
아, 내 머리에 집었네.
이게 뒤질라고
그래, 샬럿 잘 가라. 아, 나도 때릴래.
아, 아, 너무 아파.
샬럿 여기 안,
도망갔어.
되겠다.
안녕, 잘 가. 그래.
방을 타야겠어.
뭐래, 도망가는 거 어때?
그래.
응.
아!
<laughs> 안녕, 클리브.
아, 미안해.
안녕, 클리브.
이런 제기랄.
아이, 그런 데를 왜 들어가고 그래요? 아이, 참말로.
미니 trooper 나오니까 살려드릴 수 있어.
네,
내가 저쪽 끝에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저 인간을.
모두 왼쪽으로.
시벌.
여길 거야.
아, 씨발, 진짜.
역시.
안 돼.
아, 짜증나.
아, 뭐야, 이거.
샬럿 간다.
아, 뭐야. 놀래라.
아, 살려주세요.
오!
아, 하지 마, 봐. 샬럿아. 그러지 말자.
제 궁이 들어가네?
아. 저.
저걸 어찌 해야 하오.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우리 모두 도망가.
마틴이 살려드리러 갔는데, 마틴 버리고 갔어.
아니, 저는 <laughs> 이미 살았기 때문에.
<laughs>
이제
아이.
네?
알았어요. 에바가 키를, 아니, 그, 스킬을 못 쳐가지고.
한 명이라도 살아야지. 도망가, 마틴.
네.
저거 잡을 수 있을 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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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 못하는데?
그 와중에.
아, 할 수가 없는데.
아, 그래?
미안하다, 뭔가.
그렇구나.
나 쟤 끊겼어, 이제.
아, 끝났구나.
나 던지는 공이 없어.
<laughs>
안 되겠다.
던지는 공이 없고.
나도 방을 타야겠어. 아, 형, 안 본 눈. <laughs>
아, 나 이거 일부러 옆으로 돌린 거야.
일부러예요?
어. 아, 제이 들어오는 거 보고.
무슨 타다, 이거.
일부러 옆으로 돌렸어.
아, 아.
드래곤?
드래곤. 마틴! 역시! <laughs>
아, 이 순간 욕이 나왔네. <laughs>
<laughs> 아야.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어.
안 죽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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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laughs>
어딜 들어와! 어딜 들어와! 어딜 들어와! 아,
대박의 피.
아, 나도 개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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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제이. <laughs>
아, 미친 천지.
안녕.
아, 미친 천지.
아, 씨.
알아.
아, 젠장. 린만 하면 이러네.
그리고,
마틴 또 찍는다, 이거.
잠깐.
얘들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절로 간다.
씨발. 아, 개무서워, 진짜.
<laughs>
어, 진짜 개무서워. 어, 진짜. 아, 미친 새끼.
드래곤. 아, 린만 하면 진짜 leveling이 안 돼. <laughs>
아, 박수 치지 마, 드래곤아, 이씨. 아, 진짜.
빨리 가야겠다.
아니, 아이, 씨발. 아니, 아니. 아, 고마워.
그 무시.
무시해. 형, 무시당해.
왜, 이게 다 마틴을 살려주기 위한 다 이게 전략이라고.
거짓말하지 마.
이거 거짓말이야.
잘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진짜 귀찮게 때려 샀네.
아, 맞다. 나 어디 있지? 미친 거지. 아니, 들어왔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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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No! <laughs> 미친.
돌아와야겠다.
아, 잠깐만, 이 끝에 걸리냐?
오!
와, 3명 났어.
아, 나
와우, 와우, 와우. 아, 뭐야, 이거.
기상하고 있는데 나선창이 들어와.
이거 뭐야, 이거.
역시 각도이.
아, 아, 아파.
몰라, 임마. 어? 어?
나이스.
드딜 참.
방어. 올라갑시다.
안에 올라갑시다.
용성락 있지 않나요? 그러고 보니.
몰라?
<laughs> 아이씨, 가기 싫어.
<laughs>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용성락 있을 거야.
아.
<laughs> 수고, 좀 더 쉬고 있으렴.
<laughs> 아, 역시 이거 형이 먹으면 안 돼.
아, dragon, dragon, dragon.
그리고, 그래? 아. <laughs> 오.
어, 뭐야, 이거?
<laughs>
아, 깜짝아.
바본가?
아, 깜짝 놀랐네. 왜 이번엔 린으로 바뀌었어?
야, trooper한테 죽겠네, trooper한테. 아, 드디어 바지 나왔다, 씨.
와, 형.
응?
나랑 방어 찍은 게 비슷하네.
씨발. 먹어줘, 빨리, 이것 좀.
아, 허리 찍을게.
이것 좀 빨리 죽여줘.
<laughs> 아, 누가 운다, 울어.
내가 이래서 퓨어탱을 잘 안 해.
죽어, 임마.
나이스. 5번 밀자, 이러면. 아!
형님이라면 못 잡았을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반잡.
여기로 올 것이다.
타워 밀어.
드래곤. 아니네.
아이,
응?
아, 진짜!
어디서 헤이클
<laughs>
아, 소름 끼쳐.
내 분명 드래곤 소리 들었는데 중앙에서 창이 날라왔어.
팀이 팀킬해.
<laughs> 뭐지?
이거 팀킬 아니야? 나 순간 놀라서 지금, 사일런트 나이트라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무서워.
여기 나오나? 중앙에.
나초.
싫어.
나 초진공, 아니, 야, 잠깐만. 야, 이거 내가 초진공 있어야 한타를 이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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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웬만하면 달라고 안 하잖아.
하지 않나?
아니, 아니.
아, 없어도 있어.
창
아, 뭐지? 굉장히 손해본 느낌인데, 이거.
레그랑.
없어, 그런 거, 씨!
아, 그래서.
드래기 전진.
파리 타임.
오.
어휴. 와우, 와우. 하늘에서 창이 떨어진다.
진짜.
에바, 제가 볼게요. 오, 바로 뒤들고 감.
디디디디.
아,
아, 안 오네. <laughs>
나, 극혐.
야.
아.
이게 뭐야?
샬럿 일부러 뒤.
아, 뭐야, 씨, 왜 안 맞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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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냐? 여기 왜 있냐? 아, 세상에.
아니, 나는 안 닿는데 제가 닿는 게 말이 되니?
왜 나 안 해?
벽 뒤에 있는 거 줄게.
씨발!
이게 다 초진공이 늦게 차서 그래. 아니, 대체
타임 투 다이브도 잘 잡았는데!
쿨 타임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 거죠?
상대 어차피 드래기 그냥 미끼로 던지는 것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일부러 그냥 그러는 거 같더라. 그래서 드렉슬러를 물었더니 뒤에서 다 들어온던데?
<laughs>
어, 뭐지? 내가 잘못한 건가? <laughs> 잘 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빼라 드랙, 아, 빼라 쌍창아.
기분 탓이야.
뭔가 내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빼라 했다. 빼라 했다. 아, 야, 범위 보소. 아, 스킬 똥이야. <laughs> 젠장. <laughs> 봐봐, 이래서 안 돼, 얘는.
루이스 기상에서 할 수 있는 게 평타밖에 없잖아.
아, 역시.
엑셀이 없으셨네. shard 날리면 되는 줄 알았네. <laughs>
아,
아, 나 실수로 장갑 샀어, 근데.
이제 곤님처럼 되는 거야?
아니야, 그래도 곤님보단 자신 있다.
우와.
잘 들어온다.
뭐야, 아니, 미친 반응 속도 봐라.
아, 뭐야, 이거.
이거 잡아.
아, 뭐야.
아, 여기에요.
드랙이 왜 저기 있어?
아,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어, 나 초진공 어디 감?
야, 이거 터뜨려. 대박이다. 아니네.
<laughs>
드래캐피, 드래캐피, 드래캐피.
내가 나온다.
드래캐피.
씨발 뭐냐? 지들한테 찍어? 어떻게 된대?
<laughs>
아, 씨, 참, 진짜.
아이고, 진짜.
아,
아.
어.
노랗게 컸어요. 제이한테 묶였어요.
드렉슬러 개피.
나이스.
아, 에,
아,
아래.
저거 먹어줘! 안 돼!
그리고,
드래곤? 아, 씨, 헐.
어?
막았다. <laughs> 막았다.
아, 깜짝이야.
나이스.
나한테 달려.
저거 내 거라고.
<laughs> 아니, 혼자 잡을 수 있을까?
호자 잡자, 호자.
아, 아, 빡, 아.
아,
아마? 안 될 것 같아.
아, 씨. 이거 너무 아파.
안 될 것 같아.
이거 먹지? 우리 애들 피가 너무 없어.
이거 잡을 수 있어요.
가자, 그냥.
아, 다 빼시네.
우리 체력이 너무 에바 나와갖고. 와, 로라스보다 루이스가 좋다다니.
맞아 죽겠다.
신종 개소리다.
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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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깍,
막아드렸습니다.
깍.
야!
루이스님 다음인가요?
<laughs>
뭔데, 이거.
아!
맞기 전에 이미 맞을 걸 알고, 신음을 <laughs> 먼저.
피가 안 차. 그것 때문에.
뭐, 저거 잡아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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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가.
구석, 구석.
영웅님께서 피를 원하신다.
아.
어.
<laughs>
아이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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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그리고 왜 저렇게 단단해?
레벨이 높아. 우리가 때리질 못했어. <laughs>
죄다 근캐다.
<laughs> 애가 1인공 놓고 있어. 와, 무서워.
좋아, 만렙이다.
아니, 탈락 가던데? 근데 애매해.
아, 때릴 수가 없어.
아, 씨.
비가 없어.
들어갈 거야?
아니, 저 쓰레기 스킬. 아니, 빼자.
아, 안 들어옴.
반잡.
감자.
응.
아씨, 나 다들 나버리고 도망가고 있어. 와.
<laughs> 야, 살 사람은 살아야지. 와, 장벽 1200도 개좋다.
좋다?
아, 유튜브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 트위치에서는 멀쩡하게 나오는데 유튜브만 지금 버퍼링이 너무 심하네요.
<laughs> 루스님 자꾸 휘적휘적 드시다가 <laughs> 허공에 아이스버그에서 막 소환하시는데.
기분 탓이야.
그런가요?
<laughs> 너 되게 얼음춤 잘 추고 간다. 아니, 저 샬롯이 저게.
이거 뭐 어디더라? 여기 바로 위에 올라가시는 게 있던데. 걔더라? 여기서 여긴가? 아니네. 아닐 수도 있지.
뭘 두려워하는 고지?
고지 고지.
분열 날라온다! 역시. 윽.
수많은 별!
와, 겁나 아파. 아, 피할 수가 있다, 이걸.
어머.
드래곤?
와.
아이고, 이거 망했다.
아, 씨발, 왜 제이.
아, 씨발, 스페가 왜 없어?
아, 루이스에게는 순간이동기를 만들어줘야 돼.
아, 살려주세요. 야, 샬롯 왜 뒤에 있어? 알려줘, 알려줘. 아,
아우, 끝에 걸리.
아, 제발 제이 개딸피. 진짜 제이 개딸피.
아, 씨발.
아, 살려주세요.
없어졌어! <laughs>
이게
형, 빨리 둥글게 둥글게 시전해.
얘가 날 무시하고 가는데?
아,
나 살려줘.
<laughs>
나 살려줘.
얘가 날 무시하고 가는데 나도 그럼 가야지 그냥.
여기 먹을 게 있단 말이야.
안녕. <laughs>
나 망했어.
수고. 수고링.
괜찮, 괜찮, 못 들어. 내가 있음.
수고링, 수고링.
지상차!
수고링.
아, 웃긴 거는 드레이가 먼저 죽고 시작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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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었어.
눌렀어, 먼저 줘.
노라스가 제일 먼저 죽고 제이가 그 다음 죽었어.
아,
간다!
어디를?
결론적으로 두 명밖에 못 죽였어. 이게 다야.
한타 누가 연 거예요?
가자!
니님?
딱!
뭐?
가자!
<laughs>
살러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와, 끔찍해. 와, 드래기 딱 할 타이밍이었어.
오, 뭐야.
왜 저거 안 잡지?
아, 샤드가 느려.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드래곤.
아, 그래.
아, 안 맞았어.
그래서
나이스!
뭐,
<laughs>
먹었다, 먹었다, 먹은 것 같다.
우와, 우와.
도망가!
살아야 해요.
도망가!
도망가요.
인생!
살려줘!
나이스.
어머.
안 돼!
죽음. 빨리 절 중앙에서 살려란 말이에요.
음. 아니, 너무 할래?
아, 못 살림. 어차피 그거 스킬 초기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1인공 맞고 다들 사라지고 계셔.
아, 살려줘.
이번에 내 차례다. 린을 버린다. 내가 이겼다.
<laughs>
아, 내가 린을 버렸다.
자, 버프 30초. 과연 마트는 몇 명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뭔 판이야, 이게.
아, 이거 어떡하가.
잠깐만, 이건 아니야. 하자.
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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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기지 버려, 버려, 버려. 이딴 거 나한테 도움도 준 적이 없어.
같이 막아야 돼요, 이거 어차피.
어, 호자 끼고 한번 막, 에바 계속 견제.
오, 호자 잘함. 호자 에이스.
어머.
<laughs>
끝났다, 내가 알게.
30초만 단단해지면은 루이스가 나와서 삥똥 쓸 거야.
30초? 나에게 30초가 있나?
북한의 추위를 알게 해주지, 빨리.
아, 30초 있을 것 같아.
<laughs>
<laughs> 나 30초 있을 것 같아.
근데 30초 동안 맞고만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있을 것 같아요.
저거 딜러 둘이 그냥 해.
근데 애들이 무시하고 타워 치면.
아, 씨발. <laughs> 야.
그리고 저것도 멀리 떨어져서 저 때리고 있어.
고마해라.
병신캐 둘이서 저렇게
아.
아,
아.
역대급 쓰레기 같은 캐릭터 둘.
맞 때려야겠다.